소공성 마음 표현과 감정조절, 어, 사십사 번 주제, 생존을 위해 만들어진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는 음, 그 가치 있는 감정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다고 했죠. 저번 시간 어, 생존을 위해 만들어진 감정이다. 내 안의 욕구가 보내는 신호이다. 자기 중심적인 감정이다. 사회 상황에 맞게 적절히 사용된 분노는 조절자로 적용한다. 상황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생존을 위해 그 만들어진 감정, 어, 그래서 화가 나잖아요. 이때 어떻게 그러면 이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느냐. 이 카시노프 박사의 화풀이 방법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화가 탁 나면 이게 자동적으로 나죠. 화는요. 이게, 이게 그때 드는 그 생각, 이게 이제 우리는 자동적 사고로 하는데, 이 자동적 사고를 수동, 어, 수동적 사고로 전환하는 방법인데, 이게 말은 쉽지 이 자동적 사고를 수동적 사고로 전환하는 것이 어, 상당히 힘듭니다. 예, 이렇게 전환만 하면 문제는 크게 없어요. 근데 여하튼 화가 났을 때 일단 화를 진정을 시키고, 그다음에 어, 이 카시노프 박사의 화풀이 방법으로 이게 어떻게 하면, 어, 어떻게 하면 이 분노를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이 억울한 감정, 이 화나는 감정을 잘, 어, 어, 풀이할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해 보라 라는 내용입니다. 어, 이 카시노프 박사는 이제 화를 부정적으로 만드느냐, 긍정적으로 만드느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화를 다루는 사람, 즉 화가 난 그 사람의 책임이다. 어, 또 이 많은 그 우리 그 심리학자들이나 또는 임상 심리학자 분들은 이, 이 화를 갖다가 어, 조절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어려, 어, 어, 어렵겠죠? 근데 계속 이 화 분노 조절법을 배우시면 가능해집니다. 어, 일 단계는 그 모든 화풀이 방법을 일단 떠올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 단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방법, 그렇게 실행했을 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 다음에 삼 단계는 그 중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화풀이의 방법을 선택한다. 뭐 꼭 긍정적이 아니더라도 가장 적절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충족되는 방법. 이렇게 하고 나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 아니? 다양한 각도에서 그, 어, 화가 난 원인을 좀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 화에 휩싸이지 않고 아주 적절하게 화를 잘 조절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 우리 예를 좀 들어볼까요? 상사에게 억울하게 야단을 맞았습니다. 이제 그 이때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제일 먼저 어떻게 화풀이할 것인가. 그 여러분들이 흔히 하고 싶은 생각이 있죠. 상대에게 막 욕설을 하고 또 상대가 나보다 힘이 약하거나 어, 할 때는 폭행을 좀 가할 수 있는 방법. 되게 후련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회사 근무가 어려워질 수 있, 있을 겁니다. 회사에서도 하극상이 돼서 그 사람을 가, 그대로 놔둘 수 없, 없게 되겠죠. 잘못되면 우리 그 요즘에는 뭐 어떻게 잘못 조금만 손만 대도 구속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구속될 수도 있고요. 또 조금 더 심각하게 그 표현하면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른다. 네. <laughs> 얼마나 화가 났으면 이런 생각을 했겠어요. 네. 뭐 결국은 뭐 불 지르는 것은 방화범으로 구속되니까 이게 속은 시원할지 모르지만 어, 나중에 후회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사만 쏙 빼놓고 동료들과 술자리를 한다. 네. <laughs> 이런 방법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일단 상사가 그 사실을 눈치채기를 바라겠죠. 그러면 어, 상사가 어, 자기만 빼놓고 어, 술자리를 간 그 친구 때문에 속상해할 것 같다. 아마 이런 의도에서 한 것 같은데, 그러면 그 당한 상사는 어떤 것 같습니까? 어, 더 마음속에 분노도 일어나고 또 서운함도 있을 것 같고, 또 저처럼 이렇게 그 뒤끝이 있는 사람은 <laughs> 야단이 더 심해질 것 같지요. 이게 그 잘만 하면 뭐, 어, 상대가 꼬리를 내릴 수도 있겠지만 어, 확률은 되게 낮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런 방법들은 사실은 좀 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치사한 것 같아요. 네. 나 포스트잇에 이 나쁜 엑스엑스라고 적어서 상사 책상 위에 붙여둔다. 네. 어, 속은 시원하겠죠. 네. 이, 이 일로 인해서 두 사람의 관계는 더 나빠질 것 같고요. 조금 소극적인 것 같고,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치사찬란하다, 치사 빵꾸 났다, 뭐 그런 <laughs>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음, 좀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상사에게 자신의 불만을 솔직하게 얘기한다, 뭐 이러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상사도 이제 좀 움찔하겠죠. 근데 어떻게 말하는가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좀 심각하게 불만을 이야기하거나 대드는 형태로 하면 어, 뭐 찍히거나 뭐 심, 심각한 경우에는 뭐, 어, 둘 중에 한 사람이 회사를 그만두게 되는 경우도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어, 어떤 선택을 하느냐, 또 다른 걸 한번 생각해보면 말하지 않고 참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이 방법들을 어, 많이 선택할 것 같아요. 아니면 혼자서 화풀이를 한다. 어, 뭐 술 좋아하시는 분은 혼자서 술을 먹거나 또는 어, 친구들한테서 또는 동료들한테 막 상사 욕, 뒤에서 욕을 한다든지 그렇게 할 것 같고, 그다음에 그 제가 봐서는 이 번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기회를 봐서 잘 말한다. 어떻게 말하는지 배운다. 예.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떻게 말하는지 배운다. 그럼 말하지 않고 참는다 방법 중에서 이런 것이 있어요. 자존감 노트라는 건데, 뒤에서 설사 직접적인 말을 하지 않더라도 글로 어, 자신의 속마음을 상대한테 공감하고, 그 다음에 자기 의견을, 자기 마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스스로 자존감 높이는 말을 하고, 그러는 자존감 노트 사용법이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한번 시간 날 때 설명해 드릴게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요거와 요거 두 번째 거 같이 했어요. 네. 어, 다음 시간에는 주제 사십오 번은 어, 화의 두 번째 가치, 화는 내 안에 욕구가 보내는 신호이다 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주제 사십칠 번에 대해서는 제가 네, 사십육 번은 충족되지 않은 욕구로 인한 분노를 조절하는 방법이고요. 사십칠 번은 어, 이게 자기 중심적 감정, 사회 상황에 맞게 적절히 사용된 분노는 조절적으로 사용한다. 어, 상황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다. 어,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